보면 y는 ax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대. 그러면 그 직선과 직선 y는 2x 플러스 1이 y축 위에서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했을 때 AB, 아하. 그러면 일단 평행이동에 대한 식을 써볼까? Y는 ax 플러스 b를 x축으로 마이너스 3 그리고 y축으로 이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식이 y 대신 y 마이너스 2가 그리고 a는 그대로 두고 x 대신 x 플러스 3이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정리는 일단 좀 이따가 해보자. 근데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게 y축 위의 점에서 수직으로 만난다. 이 해석이 중요해요. 일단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거 나오면 우리가 뭐 해석할 수 있지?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 그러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요거 한 가지. Y축 위에서 만난다. 이건 무슨 말일까? Y축 위의 점은 x가 0일 텐데 이게 만난다는 거야. Y절편이 같다는 거야. Y절편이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그럼 이제 문제 적용해 볼까? 그러면 얘를 이제 조금 더 정리를 할 필요가 있겠네. Y는 ax 플러스 3a 플러스 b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2까지 이항해주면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부터 접근해 볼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래. 그래서 얘를 이쪽 옆으로 계속 적용해 볼게. 얘 기울기 얼마예요? 그리고 얘 기울기 얼마예요? 이게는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되니까 아하, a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그럼 요거 적용해보자. y절편이 같다. 그러면 이 식에서 y절편 뭐야? 그렇지. 3a 플러스 b 플러스 2. 그리고 요 식에서 y절편 뭐예요? 플러스 1. 이게 는 1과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구해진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b는 요 플러스 2는 미리 이항해서 마이너스로 만들어 버리자. 그럼 b는 2분의 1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b-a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b-a는 2분의 1에 빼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얘는 1 이렇게 정리해야 되겠다.